이제는 뭐 입구만 봐도 알지? 시마즈. 이게 영상 올라온 지 얼마 안 됐잖아, 시마즈가. 근데 또 시마즈가 올라가는 이유는 뻔하지 뭐. 또 시마즈를 가게 됐다. 내가 매월 시마즈를 가고는 있는데 이게 매월이라는 게 고정적으로 며칠 이렇게 골라놓고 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게 같이 갈 친구들 뭐 일정이랑 맞추고 하다 보니까 이게 십일월은 말에 가고 십이월은 초에 가게 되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텀이 너무 짧아졌다. 이게 어느새 시마즈가 사 주년이 됐더라고. 그래서 이렇게 축하 화환들 막 있는데 사실 나는 이제 시마즈상이랑은 란마루에서 친해졌다 보니까 이게 좀 너무 시간이 빠른 것 같지. 왜냐면은 여기가 코로나 기간 동안 오픈을 해가지고 그 오픈하고 이 년은 내가 갈 수가 없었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나한테 박힌 인상은 뭔가 시마즈상 란마루에서부터 일하던 거 알고 그 다음에 독립해서 간 데를 처음부터 다닌 것 같은 기분인데 어 이게 어느새 사 년이 됐지 싶지만 이제 코로나 기간 동안 일본이 다 문 걸어 잠그고 했었다 보니까 거기 약간 점프를 하는 거지. 날씨가 이제 조금 차가워졌다고 얘기를 해야 되나 이게. 왜냐면은 서울에 비해서는 아직도 엄청 따뜻, 따뜻이 아니라 더워. 후드 하나만 입어도 땀나더라. 그러다 보니 근데 이 일본 사람들 기준으로는 이게 많이 추워진 거라고 하더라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먼저 저 달걀찜으로 몸 좀 녹이라고 달걀찜부터 나왔는데 우리 좋아하는 시라코가 들어있어서 되게 맛있게 먹었고, 그 다음에 이 사시미로는 삼치가 나오더라고 먼저. 근데 이 삼치가 마블링이 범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내가 이걸 좀 확대해서 보여주려고 이렇게 좀 확대를 했고, 그리고 맛도 훈연 왜 내가 심하게 하면 소시지 맛 난다고 안 좋아하잖아. 그렇지도 않으면서 그 삼치 본연의 약간 그 식감이 있어요. 이게 되게 지방이 많은 생선이다 보니까 약간 뭉개지는 것 같으면서도 쫀득한 그 식감도 좋고, 그래서 삼치치고는 뭐 되게 유별나게 맛있었다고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리고 카츠오가 또 색깔이 범상치가 않더라고. 그래서 준비하는 거 또 구경하면서 찍고 있었는데 내가 보고 있으니까 또 시마즈상이 이걸 자랑을 하더라고. 이게 마요이 카츠오. 내가 예전에 왜 카츠오 종류에 대해서 뭐 설명한 적 있지. 요 가다랑어가 그 원래 이제 가다랑어 무리가 쭉 이동을 하다가 그 몇 마리가 이제 잘못 길을 잘못 드는 거야. 그리고 참다랑어 새끼들을 따라가요. 그럼 거기서 이제 걔네 따라서 처먹다 보니까 얘가 엄청 커지는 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가족끼리 어디 여행 가는데 그냥 엄마 아빠 놓치고 뭐 애먼 이상한 아저씨들 따라간 거야. 근데 막상 갔더니 그 집에서 얘를 더 잘 먹인 거지. 엄청 처먹고 자란 거야. 그래서 이렇게 우량하게 자랐다. 그래서 얘는 뭐 이제 환상의 카츠오 뭐 이런 식으로도 표현할 수 있는 고노미 마요이 카츠오. 이 약간 특수한 환경에서 자란 애들이다 보니까 애초에 그렇게 흔하지가 않아. 그래서 환상의 카츠오라고 부를 수도 있는 거고. 근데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덩치도 좀 크고 기름도 엄청 살이 막 그러니까 기름이 엄청 올랐어. 그래서 얘가 살이 엄청 쪘는데 원래 생선들이 뭐 종을 불문하고 그 빵이 좋은 거, 그러니까 좀 돼지인 애들이 살찐 애들이 맛있잖아. 사실 얘는 뭐 아까 그 필레 덩어리만 봤을 때는 가다랑어 치고 뭐 그렇게 큰가 싶긴 했는데 이제 아까 왜 시마상이 들이민 부분 색깔 보면은 어 지방이 아주 뭐 제대로 올랐더라고. 그 맛을 보니까 과연 그러니까 요게 이제 일본인들이 단순히 희소성 때문에만 환상의 카츠오라고 부르는 게 아니고 맛도 좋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 수요도 높아지는 거지. 그래서 이제 더 더 맛보기가 힘드니까 마요이 카츠오 타령하는 사람들도 많아지는 거고. 근데 지금 표현이 뭐 환상이니 뭐니 막 수요고 뭐 희소성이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게 무슨 뭐 평생 살면서 몇 번 만나볼까 말까 하는 그런 생선 그런 건 전혀 아니고 <laughs> 그거보다는 생각보다 얘네가 빡대가리들이 많은지 그 많이들 길 잃고 가서 아예 마요이 카츠오가 왕왕 나오더라고. 스시야에서는 뭐 그렇게까지, 그러니까 일 년 내내 스시야를 꽤 주기적으로 다니는 사람들은 뭐 매년 뭐 몇 번은 볼 수 있는 애긴 해. 근데 얘는 나오면 무조건 맛은 있다, 맛이 보장돼 있다 이거지. 물론 뭐 엄청 그 쇠맛, 산미가 엄청 강한 그 붉은살 생선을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조금 어필을 못할 수도 있지만, 뭐 원래 기름진 생선, 뭐 방어나 참치를 더 좋아한다 하는 사람들한테는 웬만한 가다랑어보다는 방금 그 마요이 카츠오가 훨씬 맛있다는 거. 그리고 이 전복은 좀 차갑긴 했는데 사실 썰, 썰 때 내가 보고 비주얼이 좀 별론데 싶었어. 왜냐면 얘가 사이즈도 되게 작고 색깔도 좀 맛이 없게 생긴 거야. 근데 막상 먹어보니까 어, 전복 향이 너무 좋네. 나 이렇게까지 향 좋은 건 처음 먹어봤어. 물론 원래 차갑게 내면은 향이 더 강해질 수도 있지만, 근데 그게 좀 기분 나쁘게 강할 때가 많거든. 그래서 내가 차게 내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어, 이 전복은 또 유별나게 맛있게 먹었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지난번에 나왔던 거랑 똑같은 거지. 시샤모. 근데 맛이 조금 다르더라고. 어, 고소한 맛이 이게 더 진해. 그리고 왠지 모르게 이날이 저 김향이랑 이거의 조화가 더 좋더라고. 유독 저 김향이랑 이 고소한 맛이랑 이게 되게 강하게 느껴졌어. 다음 츠마미 준비하는 걸 보는데 뭔가 이제 연상되는 것들이 있지. 스기타. 스기타에서 원래 뭐 삼 종, 사 종 요런 거 그 안주 세트처럼 이렇게 내주잖아. 물론 거기는 이렇게 굴을 뭐 찜 형태로 내진 않았던 것 같아. 생굴이거나 아니면 뭐 절임 요런 종류였지. 근데 요 지금 저기 보이는 연어알 된장절임 저것도 그렇고 방금 그 굴 옆에 안키모도 있었거든. 그러니까 같이 나오는 구성품들도 조금 비슷하잖아. 나온 형태만 비슷한 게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연상이 된다 이거지. 이 굴은 뭐 지난번에 얘기했던 뭐 품종 챔피언 먹은 그런 굴까지는 아닌데, 이것도 이제 굴 산지로 유명한 북해도 센포시에서 온 굴이었고, 그걸 이렇게 쪄가지고 뭐 오일이랑 저 유즈코쇼랑 같이 해서 낸 거고, 그 옆에 나오는 것들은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가운데 있는 거는 저 연알 미소즈케, 그리고 오른쪽에는 안키모 아귀 간. 그 요 굴 같은 경우에 내가 센포시에서 왔다 그랬잖아. 그 북해도 센포시라는 조금 조그만 동네가 있더라고. 근데 거기도 원래 이제 굴 산지로 유명하고 굴들이 원래 또 큰 걸로도 유명하더라고. 근데 나는 원래 굴을 그렇게 좋아하질 않잖아. 그래가지고 굴치고는 뭐 이 정도면 되게 퀄리티가 괜찮았다 이런 표현들을 항상 하는데, 그나마 이렇게 좀 요리를 한 게 난 좀 맛이 괜찮더라고. 나 과거에도 그러니까 굴을 내가 스시야에서 되게 맛있게 먹었던 경험은 스시 아라이에서 굴 익힌 걸로 이렇게 니기리 쥐어줬을 때, 그게 내 기억에는 내가 굴을 스시야에서 제일 맛있게 먹은 경험이거든. 그래서 나는 굴을 저렇게 좀 익혀내는 게, 그리고 퀄리티도 진짜 좋긴 좋더라고. 그래서 날로 먹는 것보다는 훨씬 낫긴 했는데, 그래도 뭐 굳이 내가 뭐 단품으로 고른다 하면은 주문할 것 같진 않았다.
그리고 뭐 안끼모는 뭐 평소처럼 나라집게랑 같이 먹었는데 맛이 괜찮았고, 이 연어알 미소집게 나 이거 나오는 거 보고 설마 그 연어알이 없나 생각했는데 바로 이렇게 연어알 준비해 주시더라고. 이게 오늘이 마지막일 것 같다 이 얘기를 하시길래 어? 나 약간 당황했거든. 왜냐면 곧 내가 또 오는데 이게 이날이 마지막이라니까. 그랬더니 시마즈상이 어 이거 너 다 먹고 가 이 얘기 하더라. 그리고 다음으로 나온 거는 이건 자바리 쿠에. 난 이 자바리가 익혀 나온 게 훨씬 맛있거든. 근데 한국에서는 아무래도 스시야들에서 좀 사시미 형태로 많이 쓰는 것 같은데, 나는 이게 일본에서도 그러니까 아라이에서 예전에 구워낸 게 진짜 맛있었고, 이날 다음날 아라이 갔을 때도 튀겨 나왔는데 그것도 맛있었어. 근데 이 술찜 형태도 이건 너무 맛있더라. 이게 내가 왜 그 카스미초 야마가미에서도 국물 형태로 뭐야 그건 물론 자바리는 아니지만 불, 불바리 약간 성질이 비슷한 게, 저게 뭐 단순히 고소한 맛만 좋은 게 아니고 그 식감이 익혔을 때 좀 더 좋아. 그 탱글탱글하고 좀 쫀득한 그거. 그리고 이제 니기리 첫 점, 이게 또 식감이 희한하더라고. 맛도 좀 뭐 능성어처럼 되게 기름지기도 하고 식감도 조금 뭉개지는 그거라서 난 이게 예전에 나왔던 그 메이치다이 그건가 싶어서 물어봤는데 그냥 참돔이래. 나 참돔에서 이런 식감은 진짜 처음 느껴봐. 옛날에 스기타에서 참돔 먹었을 때 진짜 충격적이거든 그 식감이. 그거 처음 먹었을 때 진짜 이상한데 결이 좀 다르게 이것도 많이 이상하긴 하더라고. 그리고 다음으로는 간땡이가 진짜 부어가지고 방금 그 니기리 쥐을 때 간 넣는 거 봤지? 간 사이즈가 굉장히 컸어, 쥐치. 그리고 그럴수록 겁을 상실한 쥐치일수록 맛이 좋다. 고소한 맛이 진짜 좀 딱 튀는 애였고, 그리고 아지, 이 전갱이, 나 이날 이것도 엄청 기름지고 너무 맛있게 먹었거든. 근데 설명할 때 별말을 안 했단 말이야. 예전처럼 뭐 키아지라거나 뭐 이런 얘기 안 하고 그냥 아지라고 하면서 줬는데 진짜 맛있게 먹었어. 근데 내가 이 다음날 공항 가는 지하철 거기서 내가 우연히 이 한국인 스태프분을 만났단 말이야. 근데 그분이 그 얘기를 하더라고. 아, 어제 그 아지는 들어왔을 때 보고 직원들끼리 막 먹고 싶어서 난리가 났었다고. 그만큼 좋은 아지였더라고. 그리고 대망의 이 연어알. 어, 나는 그래서 이게 이날이 아예 올해 마지막 날인가 싶어서 나보고 그냥 다 먹고 가라는 게 올해 그 연어를 그냥 네가 끝장내라 뭐 이런 얘기인 줄 알았는데, 그 뒤에 다녀온 사람이 이제 사진 올린 거 봤는데 아직 나오고 있더라. 그러니까 내가, <laughs> 내가 이 주 뒤에 갔을 때는 없을 거다 뭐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건가 봐. 왜냐면 지난번에는 나보고 너 십이월에 왔을 때도 이거 아마 있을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다 보니까 뭐 그래서 아마 너 다음번에 올 때는 아마 없을 것 같아 이 얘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아. 내가 그리고 이날 뭐 전체적인 만족도가 높았어서 그런가 이 카스고도 뭔가 지난번에 비해 좀 괜찮았거든. 그러니까 카스고가 그 뒤에 약간 남는 그 찝찝한 불쾌한 맛 같은 게 있는데 어, 이날 그게 좀 적더라고. 그리고 이제 대망의 참치 타임. 원래 또 이렇게 좀 이게 참치의 시즌에 대해서는 의견이 좀 분분하더라고. 그러니까 이게 셰프님들마다 선호하는 시즌이 다 달라. 오마가 언제 맛있냐 이거에 대해서도 다 다르고. 근데 뭐 애초에 이건 오마산도 아니고 북해도 홍카완산인데, 이날 참치가 사실 뭐 어, 비주얼도 되게 예뻤어. 색깔이 되게 예쁘긴 했어. 지금 자랑하는 게 어 자랑할 만해. 저거 색깔이 되게 예뻤는데 근데 정작 저기서 자랑 안 했던 요 아까미 있잖아. 근데 아까미 먹고 깜짝 놀란 거야. 내가 옛날에 왜 핫토우에서 이 참치가 뭐 엄청 좋은 거 쓰는지 그거 잘 모르겠는데 아까미랑 이런 게 향이 너무 좋다 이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이 아까미에서 그 핫토우 뉘앙스로 향이 너무 좋다라는 느낌을 받는 그런 맛을 느끼게 해주는 그런 니기리가 나온 거지. 그래가지고 내가 물어봤잖아. 어? 이거 아까미도 그러면 저 같은 참치에서 나온 거냐? 그랬더니 같은 데서 나온 거래. 그래서 내가 바로 기대치가 막 올라간 거야. 와, 아까미가 이렇게 맛있었으면은 얘네도 장난 아니겠다 했는데 그 뉘앙스가 물론 있긴 있어. 근데 내가 원래 이 좀 기름진 뱃살을 먹을 때 더 맛있게 먹는 거는 향보다는 <laughs> 산미가 좀 살아있으면서 단맛이 강한 거 요건가 봐. 그래가지고 단맛은 꽤 강했거든? 근데 산미가 그렇게 막 느껴지진 않더라고. 그래가지고 이 살 자체 감칠맛보다는 단맛은 좀 좋긴 좋았어. 그래서 그러니까 기대치가 너무 높았어가지고 아까미 먹고 나서 기대치가 너무 올라갔어서 그런 거지, 사실 참치 자체는 이 평소에 먹던 것보다 되게 맛있는 편이긴 했어. 그리고 이 코하다가 나오는데 내가 그걸 안 찍어 놓은 게 있네. 그러니까 내가 같이 간 일행 중에 한 분이 양이 너무 적어서 막판에는 이제 자기는 그냥 샤리 다 빼고 달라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츠마미로 준비를 해주는 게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 전어를 이렇게 막 츠마미 형태로 막 준비를 하시는 거야. 시마즈상이 막 그 시소잎도 넣고 뭐 생강 넣고 막 해서 하는데 어 이거 되게 맛있어 보인다 내가 얘기했더니 그 원래 잘라 버리는 쪽 <laughs> 짜투리 부분을 나한테 이렇게 딱 올려주더라고. 그래서 잽싸게 내가 집어 먹었거든. 근데 아 이날 전어 멸치향이 너무 강한 거야. 그래서 내가 아 역시 나는 샤리가 샤리가 있어야 더 맛있는 것 같다 하고 바로 나온 게 방금 그 전어 니기리였는데 어 근데 그래도 이날 멸치향이 강하더라고. 그래서 내 타입에선 조금 먼 전어가 아니었나. 물론 츠마미로 먹은 것보다는 확실히 샤리랑 먹으니까 좀 낫긴 하더라고. 뭐 단새우는 예전에 한 번, 딱 한 번 그 왜 추가로 먹었을 땐가 그 다시마에다가 절인 게 쓴맛이 너무 강해가지고 조금 별로였던 거, 그때 빼고는 다 그냥 평범한 그 단새우 맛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요 우니는 이날 뭐 자랑하거나 뭐 하진 않더라고. 되게 평소에 그냥 원래 시마즈에서 늘 쓰던 정도의 뭐 바운우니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 근데 먹어봤는데 이거 너무 맛있는 거야. 그러니까 아는 맛 중에 맛있는 거 있잖아. 그러니까 기대하던 맛 중에 어 그래 바운우니는 이래야지 싶은 그 맛있음. 그래서 이제 이날 처음 간 일행도 있었는데 어 우니 너무 맛있다 이 얘기 하시더라고. 근데 뭐 그럴 만한 맛이었어. 진짜 깔끔하고 달더라. 그리고 이제 뭐 코스 후반이니까 장국 나왔는데 어 이날 그 갑각류 대가리 맛이 굉장히 강하게 느껴지긴 했거든. 근데 나는 원래 뭐 국물에 그렇게까지, 그러니까 장국에 특히 뭐 이제 일본 요리집 같은 데서 나오는 국물은 당연히 되게 좋아하는데 장국은 내가 원래 그냥 처음에 딱 한 모금 먹고 잘 먹지도 않아. 그래서 별 감흥 없었는데 나중에 들으니까 원래 이날 장국이 좀 맛이 마음에 안 들었나 봐, 시마즈상이. 그래서 아 이거 내야 되냐 말아야 되냐 막 이렇게 했었나 봐. 그러다 내셨다고 하더라고. 그리고 급기야 그 양적은 일행은 그 아까 뭐 샤리 빼먹은 것도 모자라서 그냥 나한테 다 주라고 했나 보더라고. 난 모르고 있었는데 갑자기 안 하고 두 피스가 나오길래 어 뭐지 싶었네. 하나는 소금, 하나는 쯔메 소스. 엄청 부드럽게 쪄낸 스타일도 그렇고 뭔가 내가 원래 스기타 가면은 스기타에서 스기타상이 마지막에 이거 쯔메 소스로 줄까 소금으로 줄까 물어볼 때 난 항상 둘 다 달라 이런 짓을 많이 했었잖아. 그러다 보니까 그게 생각이 나기도 하고 실제로 식감도 되게 비슷하기도 하고 이날 또 단맛도 되게 좋았어서 소금 맛도 좋았고 쯔메는 원래 내가 쯔메를 더 좋아하기도 하고. 그리고 이 달걀구이 내주면서 시마즈상이 뭐 추가할 수 있는 거, 뭐 안 나온 거, 뭐 이런 거 막 설명하시더라고. 이날 뭐 안 나온 종류가 이날도 많진 않았는데 그 중에 하나는 내가 주문을 했지. 요거 그 카마토로. 왜냐면 이날 참치가 워낙 맛있었으니까 그 부위도 좀 먹고 싶어가지고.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마이웨이 카츠오 아까 맛있게 먹었으니까 내가 늘 얘기하잖아. 시마즈에서 카츠오 맛있을 때는 니기리도 꼭 추가를 하라고. 근데 후회할 일이 없었지. 잘한 선택이었어. 그리고 연어알도 마지막이니까 나 사실 이거 덮밥 형태로 엄청 많이 먹을까 했는데 아까 내가 왜 이제 본의 아니게 그 옆에 일행분 거를 뭐 한 피스 두 피스씩 더 먹었다 보니까 양이 꽤 찼더라고. 그래서 아 더 주문하긴 좀 그렇고 그냥 이거 하나만 더 하고, 그리고 방금 얘기했던 그 참치 카마토로, 그러니까 아가미 쪽 그 가마살 쪽인데 그거를 아까 좀 얇게 썰어가지고 구워서 살짝 양념 발라서 구운 거야. 그리고 거기가 이제 지방도 많고 좀 하다 보니까 식감이 좀 강하거든. 그래서 이렇게 칼집을 좀 많이 내서 살짝 익혀서 내주셨는데 어우 이것도 맛있었어. 이날 참치 진짜 다 괜찮더라. 그러니까 사실 내 참치에 대한 선호도 자체가 그렇게 높지도 않고 시마즈에선 다른 것들이 워낙 좀 너무 맛있다 보니까 내가 참치 얘기를 항상 좀 소홀히 해. 사실 뭐 그렇게 소홀히 하지 않고 설명이나 뭐 되게 많이 중점 두는 것처럼 얘기는 하지만 원래 시마즈가 가지고 있는 참치에 대한 그 아이덴티티, 원래는 여기가 참치로 되게 유명한 곳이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기대하는 거는 참치, 그리고 일본인 푸디들도 거기가 참치는 좋은 거 많이 쓰는데 사실 뭐 내 스타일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많단 말이야. 근데 반대로 나는 아 내가 봤을 때는 이 참치에 가려져서 그렇지 시마즈상의 이 맛을 내는 센스, 이게 가장 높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난 다른 얘기를 더 많이 하는데 어 이날은 확실히 참치 강자로서의 면모가 딱 보이더라고. 뭐 내가 음료를 뭐 얼마나 먹었는지 잘 모르겠어. 진저에일 한 세 잔 먹었나? 아무튼 그거 말고 차 종류, 근데 우롱차를 시켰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그거 제외하고는 니기리 세 칸 더 주문을 해서 오만 엔. 근데 이게 뭐 처음 갔을 때 비해서 확실히 가격이 좀 오르긴 올랐는데 요새 뭐 다른 데들 오르는 속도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그리고 뭐 비행기랑 호텔 오른 거에 비하면 밥값은 역시 뭐 아무렇지도 않게 느껴지더라고. 끝!